계속해서 예, 삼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에서 마와 관련된 각 시기별 농민군의 활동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답사계획서를 보시면 동학농민운동의 전개 과정을 따라서 라고 나왔습니다. 아, 가는요, 만석보 혁파비, 나는 백산창의비, 다는 황토현 전적비, 라는 전주 입성비, 마는 우금치 전적비. 각 시기별에 맞는 활동들을 찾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찾는 게, 찾는 게 아니고 옳지 않은 걸 고르는 문제죠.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음, 제가, 어, 뭐, 아, 좀 자세하게 좀 가르칠 순, 가르, 아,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예, 한번 간단하게 볼까요? 예. 예, 동학농민운동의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정. 예. 어, 동학농민운동의 과정. 예. 농민운동의 어, 전개. 이렇게 전개라고 하겠습니다. 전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일어났냐? 네. 첫 시작은 이제 고부민란이죠. 그 전부터 이제 여러 민란들이 발생하지만 이제 그게 이제 불씨를 당기게 된 게 이제 고부민란입니다. 여기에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어떤 누가 있습니까? 예, 탐관오리의 선두주자, 예, 조병갑이가 있죠. 조병갑. 조병갑이가 이제 에, 고부민란이 일었던 게 만석보 사건, 예, 저수지, 예, 다 세금을 막 걷어들였죠. 예, 만석보 사건으로 이제 뿔난 거예요. 농민들이 이제 들고 일어난 겁니다. 들고 일어나서 어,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 모입니다. 모여가지고 드디어 이제 일 차 봉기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일 차 봉기, 예, 동민, 동학농민의 일 차 봉기가 발생합니다. 아, 일 차 봉기에서 이제, 이제 남접의 이제 남접, 이제 접주제라 그러는데 그 남접의 대표였던 그 전봉준을 선두로 해서 백산에 집결합니다. 백산. 이 백산이 왜 백산이라고 하냐면 산이 색깔이 이제 뭐 하얗다고 백산이 아니고요. 당시에 농민들이 하얀 옷을 입었지 않습니까? 예. 그 하얀 옷에 이제 죽창, 대나무 창을 이제 들고 있었는데 앉으면 죽산이요. 예, 죽창이 딱 있으니까. 서면 백산이다. 그래서 백산입니다. 야, 백산에서 집결합니다. 집결해가지고요. 예, 집결해가지고 이제 사 대 강령을 이제 거기서 발표를 하게 되죠. 어, 이렇게 이렇게 하겠다. 발표하니까, 어, 여기서 이제 전투를 시작됩니다. 뭐 황토현 전투, 황토현, 그 다음에 뭐 황룡촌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어디까지 갑니까? 전주성까지 함락합니다. 전주성까지, 전주성까지 함락시켜버렸어요. 예. 자, 정부로서는 당황스럽습니다. 당황스러우니까 어떻게 합니까? 누구를 부릅니까? 예. 도와줘 청나라. 예, 또 청나라를 불러드립니다. 예, 청나라가 불러들였는데 이때 당시 청나라만 들어온 게 아니에요. 예. 갑신정변 이후에 청나라와 일본 간에 맺은 조약이 있어요. 텐진 조약이라고. 예, 만약에 조선에서 무슨 일이 발생할 경우에는 양국 군대가 공동으로 출병한다. 예, 그래서 일본 군대도 같이 옵니다. 청군, 일군, 예, 같이 들어옵니다. 뭐 때문에요? 예, 텐진 조약 때문에. 자, 우리나라에서는 당황스럽습니다. 갑자기 청나라만 불렀는데 일본까지 오니까 군대가 두 나라 군대가 들어오니까 당황스러워. 당황스러워서 어떻게 합니까? 야, 빨리 우리 화해하자. 예, 뭐 합니까? 전주 화약이란 걸 맺어요. 화해하자. 예, 그래서 정부와 농민군 간에 화약을 맺습니다. 여기서 이제 뭘 발표합니까? 예, 여기서 이제 뭐 폐정개혁안. 예, 농민들 니들 요구하는 게 뭐야? 예, 뭐 이거 이거 요구해요. 그래, 열두 개만 추려와봐. 예, 그래서 폐정개혁안 십이 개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그들이, 그들의 농민 자치기구인 집강소를 설치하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돌아갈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주는 거죠. 야, 우리 이렇게, 이렇게 화해했으니까 돌아가. 그런데 일본이 쉽게 도망가지 않죠. 청나라는 가려고 합니다만은 일본이 쉽게 여기서 물러나지 않습니다. 물러나지 않고요. 야, 니들이 이 동학농민운동 같은 게 일어난 이유가 뭐냐? 니네들이 제대로 개혁을 안 했기 때문이야. 그래서 개혁을 해. 그러니까 우리가 알았어, 할게. 그래서 교정청이라는 걸 설치해요. 상당히 자주적입니다. 우리의 개혁기구입니다. 자주적 개혁기구, 교정청을 설치하는데 일본이 설치하니까 에라 모르겠다고 뭘 합니까? 예. 경복궁을 점령해버려요. 이 상황에서. 강제적으로 경복궁을, 예, 점령해버립니다. 아, 예. 이제 본색을 드러내는 거죠. 경복궁을 점령한 다음에, 예, 우리에게 또 이제 나중에 일 차 갑오개혁을 또 강요를 합니다. 어, 경복궁 점령과 동시에 일본은요, 청나라와의 이제 조선에 대한, 어, 종주권을 두고는 청나라와 일전을 벌이게 되죠. 예, 이게 뭡니까? 청일전쟁이에요. 청일전쟁을 일으킵니다. 자, 청일전쟁에서, 예, 일본이 승세가 아주 높아집니다. 높아지면서, 높아지니까 일본이 어떻게 합니까? 예, 내정 간섭이 심화됩니다. 내정 간섭. 예, 내정 간섭을 하게 됩니다. 내정 간섭을 하게 되니까 여기에 또 반발한 농민들이요. 농민들이, 농민들이 그냥 가만히 있지 않죠. 예, 어떻게 합니까? 예, 농민들이 이 차 봉기를, 이 차 봉기를 일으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일 차 봉기, 이 차 봉기, 예, 시기를 잘 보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차 봉기, 뭡니까? 어디서? 이제 우금치 전투입니다. 대표적인 전투, 우금치 전투. 네, 일본의 내정 간섭에 반발해서, 아, 우금치 전투, 우금치에서, 공주 우금치에서 전투를 벌였는데, 아, 이때는 뭐 농, 정부군과 싸웠지 않습니까? 이때는 뭡니까? 정부군 플러스 그 다음에 일본, 일본 군대하고 또 싸우게 됩니다. 예, 전투력에서 이미 열세죠, 열세. 예, 결국은 패합니다. 여기서 패하고요. 어, 일본은 결국 청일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죠. 네, 청일전쟁에서 결국 어, 일본의 승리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일본이, 제가 요 이후에도 일련의 사건들을 한번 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승리를 거두니까, 아, 어디 하는, 뭘 맺냐면 조약을 하나 맺습니다. 시모노세키 조약. 네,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습니다. 여기에서 일본은 무엇을, 요동반도를, 예, 요동반도를 할양받습니다. 요동반도. 요동반도가 선생님 어딥니까? 예, 옆에 할, 한량이 아니고 한량이죠. 한량이는 이제, 예, 거의 뺏는 겁니다. 뺏는 거. 예, 뺏습니다. 뺏어 갖고 갑니다. 요동반도. 예, 지도 보시죠. 여기가 요동반도입니다. 요동반도 할양받는데 여기에 태클을 거는 애가 나타나요. 누굽니까? 러시아입니다. 그동안 요동반도를 내가 얼마나 내가 어, 호시탐탐 노리던 곳인데 일본 네가 감히 삼국 간섭합니다. 어? 러시아가 뭐라고 한 건데 왜 삼국입니까? 예, 친구들 끌어들이죠. 예, 누굽니까? 러시아가 프랑스와 독일을 끌어들입니다. 예, 러프독 삼국 간섭이라고 하죠. 거꾸로 해보시죠. 독푸러. 예, 일본한테 독푸입니다. 예, 그러니까 일본이 깨갱 하고 요동반도를 반납하죠. 요동반도를 반환. 요동반, 요동반도를 반환합니다. 자, 반환하니까 일본이 또 무엇을 일으켰을까요? 예, 일본이요. 여기에서 이제, 어, 이, 지금 자기가 러시아의 열세인 상황을 어떻게든 간에, 어, 반전을 일으켜야겠다 하면서 일으켰던 게 뭡니까? 예, 바로 을미사변이에요. 을미사변. 여러분들 여기까지 좀 봐두셔야 됩니다. 을미사변. 자, 이때 이제 일으켰던 게 을미사변이다. 예, 뭔가 반전의 기회를 찾고자 했던 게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당시에. 을미사변을 일으켜서 결국 우리나라의 어, 국모를, 예, 무참히, 예, 도륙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이것 때문에 결국 이제 을미사변 이후에, 어, 두려워한 나머지, 예, 왕비의 죽음을 본, 어, 우리의 왕은, 어, 도저히 무서워서, 예, 두려움 때문에 결국은 궁에서 머무르지 않고요. 어디로 갑니까? 예, 러시아 공사관으로, 예, 잠시 피신을 가시죠. 이게 아관파천이라는 겁니다. 요 일련의 그 과정들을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요. 제가 동학농민운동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제 나왔네요. 예. 한번, 어, 보겠습니다. 어, 보기를 보시면 가. 자치, 가는 자치적인 집강소를 설치하였다. 자, 만석보 이때는 집강소가 없죠. 어, 정답이 <laughs> 예, 바로 나왔습니다. 일 번입니다. 나, 이 번, 나, 백산 창의비에서 사 대 강령을 선포했다. 예. 여기 있었죠. 삼 번, 다, 전봉준의 지휘 아래 관군과 싸워 승리하였다. 다 어딥니까? 예, 황토현. 예, 전봉준. 아까 전봉준이 주도했다 했습니다. 봉기를. 황토현 여기서 주도했었습니다. 삼 번도 맞고요. 사 번, 음, 탐관오리의 처단 등 폐정개혁을 요구하였다. 자, 전주. 전주 화약을 맺으면서 폐정개혁과 십이 개조 체결했다고 했습니다. 오 번, 마. 우금치 전투에서 일본군 관군에 맞서 격렬한 전투를 벌였다. 바로 우금치 전투입니다. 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예, 삼십오 번의 정답은요, 예, 일 번이 되겠습니다.